세계 삼 대 축제라고 하면 브라질의 리우카니발, 독일의 맥주축제, 그리고 일본 삿포로의 눈축제를 꼽는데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축제에는 뭐가 있을까요? 저는 오늘 천안을 대표하는 축제죠. 판페스티벌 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판페스티벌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축제로 거듭날 수 있을지 오늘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다양한 장르의 천안예술이 무대를 벗어나 시민과 거리에서 어우러진다는 의미로 People, Art, Nature의 머리글자 피에이엔을 따서 판페스티벌로 이름했는데요. 정형화된 무대를 벗어나 시민과 함께 거리에서 어우러지는 우리 천안 지역 예술의 신명나는 판. 관람 위주의 예술제가 아닌 시민이 주체가 돼 참여하는 축제입니다.
이렇게 문화적인 행사 중에서 특히 뭐 저희는 음악을 하지만 사람들과 가장 공감할 수 있게 문화 행사잖아요. 여러 가지. 이제 공감하면서 이런 거리에 대한 애착, 애정 이런 걸 가지면 또 더 좋은 방향으로 발전이 될 것 같아요.
축제하면 역시 댄스 공연이죠. 우리 천안 학생들의 춤 실력 한번 볼까요? 네, 이곳은 지금 캘리그래피 부스인데요. 제가 천안뉴스 정아라 이렇게 여기다가 쓸 거예요. 한번 보시죠. 오늘 판페스티벌에서는 미술 실기대회도 함께 열렸는데요. 여기저기 돗자리를 펼쳐놓고 훌륭한 그림 솜씨를 자랑하는데 여념이 없네요.
앞으로 세월이 흘러서 이천오십 년이 되면 어, 아마 지금의 천안은 이렇게 엄청난 변화가 있었겠죠.
어, 이런 페스티벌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생겨서 아, 옛날 사람, 옛날 그 추억도 떠올리고 가족들과 함께 옛날에 있었다, 우리 옛날에 이 거리가 이랬었다는 것을 보여줘서 어, 같이 공유하고 싶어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천안의 중심으로 활력이 넘쳐났던 명동거리인데요. 그때의 추억을 되살리고 누구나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거리 축제로 기획된 게 바로 판페스티벌입니다.
천안 판페스티벌이 이곳 명동거리에서 삼 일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아, 많은 시민들이 찾아주셔서 서로 함께 향유하고 체험하고 즐기는 축제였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천안 예술인들은 시민들과 함께 천안 예술 발전을 위해서 함께 노력을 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들 적극적 호응해 주시고 천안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서 같이 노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민과 예술단체 그리고 지역의 상인들이 함께 만드는 판페스티벌. 어떠세요? 이 정도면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거듭나도 손색이 없을 것 같은데요. 저는 오늘 도시의 풍요로움은 빌딩의 높이와 자동차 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표정, 또 그 안에 깃든 문화에서 나타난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행복한 현장에서 지금까지 저는 리포터 정아라였습니다.